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화산 베스트 오. 버퍼존 화산. 약 십칠억 년 전 활동했던 버퍼존 화산은 현재는 깎여 나가서 더 이상 화산의 흔적이 거의 남아있지 않지만 그 자취는 여전히 연구자들에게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윈델리 해양 화산. 약 일억 오천만 년 전 형성된 이 화산은 아직도 해저에 남아있으며 학자들이 초기 화산 활동을 연구하는 데 중요한 자료가 되고 있습니다. 엑스마스 섬 화산. 약 일억 사천만 년 전부터 활동한 엑스마스 섬의 화산은 지금은 휴화산이지만 당시의 화산 활동이 이 섬을 형성했습니다. 마운트 워너 화산. 약 이천삼백만 년 전 활발히 활동하던 이 화산은 현재 관광 명소로 잘 알려져 있으며 인근의 풍부한 생태계를 형성하는 데 기여했습니다. 화카리키아 화산. 약 천오백만 년 된 화산으로 현재도 활발하게 활동 중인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화산 중 하나입니다. 경이로운 자연현상으로 사람들을 매료시키고 있죠.